안녕하십니까, BJ 프로입니다. 오늘은 그 스킨 바꾸는 거 아시나요? 그거 모르는 분들 위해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먼저 여기다가 마크 스킨이라고 칩니다. 그럼 이게 나옵니다. 이걸 깝니다. 이거 맞지?
어.
네, 이걸 깝니다. 우리 동생이 구체적으로 잘합니다.
빨리 들어와.
아, 죄송합니다. 좀 이따가요.
내가 이거
기다려 주십시오. 이제 할 겁니다. 전 여기서 모릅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동생이 이제부터 스킨을 만드는 법 알려줄 겁니다. 여기서 어떡합니까?
거기 일단 들어가 봐.
어디 들어갔습니다.
잠시만. 내가 지금 엄청 급했거든. 내가 여기 워터파크에 있는 유리를 모르고 부셨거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근데 유리가 다시 생겨나서 너무 신기하지? 네, 제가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걸 누르면요, 이렇게 됩니다. 여기는 아까 전에 이 하트가 있었죠? 이 하트를 표시하면 여기 하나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여긴 남자고요. 여긴 여자. 그다음에 여기 로봇 같은 거 그런 걸 설명하는 것 같고요. 여기 오빠는 남자니까 여기에서 제가 제일 멋진 걸 하나 고를 거예요. 여기 이것도 멋지고 하트 하나 해주고요.
아, 야, 저거 뭐냐? 핀이냐?
네, 여기에서 예, 하나를 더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남자들 멋진 게 없어. 여자들은 이쁜 게 엄청 많은데. 아, 남자들 수영복 입어야 되는데. 어벤져스 하죠, 그냥.
안 했어. 안 눌렀어.
어머, 어머. 이걸 해야겠어.
어? 저 뭐냐?
이거 멋지다.
이제 해봐요.
여기서, 네. 여기 둘 중에서, 뭐, 여기 셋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이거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이거요? 네. 여기서 이걸 하면 추가하기가 나옵니다.
오.
이 추가하기를 하면 스킨 설정됨이 나올 겁니다.
네.
그러면 다시 이 마크 있죠? 마크에 들어가. 한번 안에 들어가면 스킨이 바뀌었을 겁니다. 그거 나가야죠.
아, 다시 해야 되는군요. 죄송합니다. 이제 진짜 알았으니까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여길 들어가서 이걸 누르고 여기 있는 이 파란색을 눌러서 이렇게 하고 추가하기 누르면 스킨이 설정된다고 뜨는군요.
근데 뭐해?
그리고 여기 들어가면 바로 나오겠죠? 치면 과연? 오, 나왔습니다. 오, 이렇게 닌자가 나왔네요.
오빠 내 방에 들어와.
알았어.
형석이 오빠가 비디오 찍고.
여기까지였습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됐어요?
BJ 프로였습니다.
자, 오늘은 됐어요?
구독 좀 부탁드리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아니야, 제가 말할게요.
아이씨.
구독하고 즐겨찾기, 좋아요 꾹꾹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구독할 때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만 지금 마치겠습니다. 안녕.
그리고 이거 참고해서 스킨 만드세요, 많이. 여기까지 했습니다. BJ 프로였습니다.
오빠 빨리.